안녕하세요, 맨발티비입니다. 오늘은 자동차에서 노래방 기계 없이 아주 간편하게 노래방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노래방 구매 사이트입니다. 펜톤의 라이크라는 노래방 기기입니다. 가격은 한 오만 원대 정도 합니다. 어, 최신식이고 이천이십일 년식이라서 가격이 저렴한데 대비 성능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타사와 비교된 표이고요. 다음 자동차와 연결할 수 있는 모드, 그리고 듀얼 모드가 지원을 하고요. 다음에 작은 우퍼가 달려 있습니다. 보이스 제거 기능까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존의 모델과 확인도 해봤습니다. 그럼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원이 켜졌습니다.
전원을 켜주시고 우선 태블릿에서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휴대폰도 가능합니다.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자동차 주파수를 에프엠 팔십칠 점 오로 맞춰줍니다. 그리고 노래방 기계에 라이크라는 여기 버튼을 한번 꾹 눌러줍니다. 삑 소리가 들렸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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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설치가 완료된 겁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태블릿에서 유튜브 켜주시고 원하는 노래를 노래방 원하는 노래 제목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승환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정들은 그대의 그늘은 떠남은 지금 얘긴걸. 사랑한다고 말하진 않았지. 이젠 후회하지만
이렇게 운전석에서 부를 수 있지만 캠핑 가서 부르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되지 않은 건 함께 있고 싶은 사람과 함께 있는 것. 하지만 난 사랑했잖아. 살아있었던 거야. 내 곁에서 함께 했던 날 동안 그걸로 됐어. 나를 완전히 태울 수 있었던 축복을 내게 줬으니 참아볼게. 잊어도 볼게. 널 위해서라면.
그래도 안 되면 기다릴게 그때 또다시.
네, 이상 맨발티비였습니다. 자세한 구매처는 설명 하단란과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